뭐야?
장구 표정을 짓던 형이 저럴 리가 없어.
뭐야? 안 돼! 챠니 납치당했어! 어떡해! 음, 챠니 어떡해. 음. <laughs> 아홉 시에 도착해서 열두 시 반 입장할 때까지 줄 서고 굿즈 주고. 아이고, 허리가 터졌어. 어이구, 어떡해.
너 아이는 내가 데리고 있다.
아이고, 나가는 길에 사진 찍는 줄이 없, 없겠지 했는데 등신대 철거 중. 오!
삽니다. 내놓으세요.
오! 등신대 철거하는 거라 가져가도 된다는 소리가 들려서 정말이어서 손 벌벌 떨면서 받아왔네요. 안전하게 집까지 모셔올 수 있었습니다. 세상 귀한 굿즈를 받아서 기분 좋게 기절했네요. 돈 주고도 못 사는 굿즈 비챤님 등신대 <laughs> 얘들아,
뭐야, 저거 끝나고 가져가는 사람 봤는데 크.
내 손을 얼마나 만진 거야. <laughs> 내 어깨를 얼마나 만진 거야. 여기 이렇게 쪼그라들었어. <laughs> 어딜 만진 거야. <laughs> 아, 아, 감사합니다. 그, 잘, 잘, 잘 챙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